아, 이거 다섯 명이 밀어야 된대.
아, 힘을, 힘을 밀어봐.
야,
이렇게 같이.
아, 병신 같은.
아.
아이, 저 새끼 누구야?
아, 진짜 병신.
나대지 말라고.
아니.
다들 보여? 보여?
아, 여왕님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안 늦었어, 안 늦었어. 괜찮아, 앉아. 오늘 다 친구거든?
예, 풍이 너, 풍이 너무.
우리 있잖아. 이게 십오 라운드까지 있는데 그 스타브가 칠 라운드를 두 시간 넘게 했대. 그래서 근데 우리는 빡통들이 많잖아.
아닙니다.
안녕하십니까, 여왕님.
두 시간.
우리는 빡통들이 많잖아.
맞습니다. 빡통입니다, 저는.
어, 어, 어. 그래가지고 그 한 육 라운드 두 시간 도전 어때?
좋습니다.
어, 육, 육 라운드를 두 시간 안에 깰 시 도전 펀딩 미션을 받는 건데, 야, 애들아.
넵.
그 짭승환이 오빠가 엑스맨을 한 명 지정해 줄 거래.
예? 예.
그래가지고 그걸 우리 모두가 맞추면은 입수를 무효해 준대, 못 깨도. 엑스맨은 짭승환 오빠가 정하실 거고, 맞추면은 입수 무효 대신에 방 펀딩금을 짭승환이 오빠가 그 방에 환불해준대.
아하.
쪽지로 보내신다고 합니다. 쪽지로. 자기가 엑스맨이면은 최대한 숨겨야 되는 거고, 다른 멤버들은 엑스맨이 누군지를 맞춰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벌칙이 걸려도 안 할 수 있습니다. 맞추면. 야, 간다!
더블유!
뭐야, 뭐야. 아,
<laughs>
야, 이거
야,
간다!
야, 위로 올려야 돼.
야, 이거 협동해야 돼. 협동해야 된다고, 얘들아.
야, 내가 먼저 갈 테니까 바닥에 쌓여봐.
야, 얘들아, 기다려봐. 아, 존나 지들만 살겠다고.
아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 방법이 있는 거 아니야?
계단 만들어야 된다고!
이거 내가 봤을 때 계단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이게.
계단을 만들어?
어. 계단 이렇게 나처럼 만들어야 돼.
어.
조금씩 움직일 수 있게.
오, 오, 오. 뭐야?
유아가 왼쪽으로 조금만 움직여볼래?
방금 좋아지는데?
어.
부담스러운 건가?
오!
오.
올라가봐.
오.
주황이 누구냐?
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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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나야, 나야, 귀.
오!
안녕.
오.
잘 있어.
오!
오. 안녕.
뭐야?
뭐야? 뭐야?
잘 있어.
야, 열쇠 너 먹어.
뭐야? 야, 열쇠 빨리 먹어!
아니, 누르고 있어봐.
야, 어떻게 먹어, 이거?
그거 누르고 있어봐.
어떻게 먹는데? 아!
어?
뭐, 뭐. 아, 이거다.
어?
아, 점프!
아!
야, 점프, 점프!
오, 오, 오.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계단!
야, 계단, 계단, 계단!
안녕, 새끼, 이리 와. 너 뭐야? 너 누구야? 새끼 먹겠다. 야, 너 누구야?
주황이랑 노랑이 빨리 와!
아, 노란색 누구야?
야, 노란색 누구냐?
야, 가세요. 야, 함지아다.
노란색 함직이야?
방금 봤어?
어, 뭐야, 노란색! 됐다.
오케이, let's get it.
어, 됐다.
야, 야, 엑스맨 한복이다. 너 지금부터 열심히 안 하면 너다.
계속 눌러.
어, 계속 눌러. 야, 내려와봐.
눌러. 눌러.
열쇠 말고 누르라고.
그렇지.
일로 와봐.
야, 열쇠, 열쇠를 들고 저 문에 가야 되네.
아, 야, 비켜봐.
아, 내가 저기로 가야겠다.
열쇠 든 사람 일로 오라고.
나 열쇠 훔치러 감, 지금.
일로 와.
<laughs>
눌러봐, 저 버튼을 눌러.
열쇠 가지고 올라가.
아, 나 마이크가 안 켜져 있었다. 오사삼이일 하면 바로 올라가야 돼.
이거 봐, 존나 봐. 야, 보라색. 야, 은유야.
어?
저거 누르고 다시 내려오라고. 저 주황색. 저
맞아.
아, 오케이.
주황색 다시 내려와서 일 하면 점핑한다니까.
어.
저걸 열쇠 맨 사람이 어? 올라가면 안 되는 게 아니라 바로 내려와.
왜?
바로 내려오라고.
내려와!
바로 내려오라고.
아. 가자!
간다! 왜 이 발, 빨판에 있어야 되나.
바닥에 있어야 돼, 바닥에.
아, 개답답하네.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저거를 빨간색 버튼을 누르고 오사삼이일 하면 뭐든지 동시에 빨판에 발이 닿아야 된다고.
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려가. 야, 분홍아, 내려가봐. 분홍아, 내려가. 분홍아, 내려가.
지금 내려와. 빨간색 내려와.
같이 붙어있어.
빨간색
예병거라.
어.
이 빨강이 누구야?
내려오래! 빨간색 누긴데?
저 빨강이. 아, 저 빨강이.
아니,
야!
지금 내려가.
이건 내 의지가 아니야.
올라가서 왼쪽, 올라가서 왼쪽.
왼쪽으로, 왼쪽으로.
올라가, 올라가.
아!
됐다, 됐다, 됐다.
아니야, 일로 와.
야, 꺼져! 빨간색 꺼지라고!
언니, 언니, 빨리 비켜, 빨리 와.
<laughs> 빨간색, 노란색 꺼져!
점프해서 나와! 얘들아, 검정색 문으로 와서 더블유 눌러.
야, 쟤 노란색 누구냐, 아까부터?
야, 함지야다, 함지야.
아!
야, 노란색 한복이 맞지?
그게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다섯 명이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닌가?
아?
어? 왜 뒤졌어?
뭐야?
아, 너 죽었어!
어.
어, 뭐야?
뭐야? 아, 저 빨간색 다음에 죽나 봐.
아, 이거 다섯 명이 밀어야 된대. 야, 밀어봐.
아, 힘을, 힘을 밀어봐.
뭐야?
이렇게 같이.
아, 병신 같은.
와.
아이, 저 새끼 누구야!
아, 자살을 하네.
아!
나대지 말라고!
진짜 병신. 아니,
야, 뒤로 와,
계속 미는 거 아니야?
야, 저 빨강 조심해.
뒤로 와, 뒤로 와. 뒤로 와.
나 죽을 것 같아요, 선생님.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나.
뒤로 와.
내 계속 미는 거 아니야?
가자, 가자.
아이, 발.
이거 아닌가 봐.
뭐야?
한 명?
어딨어? 야, 주황색 올라가 봐.
아, 아, 저거 있잖아, 얘들아. 그거 너가 파랑이가 받아봐, 머리로.
그니까.
응?
던져봐.
아니, 그럼 죽어서
머리로 받아봐.
거기 있어, 파랑이.
끝나잖아.
그래, 그래. 그러고서 네가 먼저 가는
어떻게 밀어?
오, 오,
거지.
아, 우와, 진짜.
오.
우와.
오.
어, 파랑이 좀 멋있어 보인다.
멋있어 뭐야? 아, 존나 잘하는 것 같아.
야, 파랑이 누구냐?
누구야?
우리, 우리, 우리.
아,
초록색이 올라가고 노랑이 올라가.
주기적으로 올려줘, 너.
와!
아, 좋아.
그렇지, 그렇지.
이상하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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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어, 어. 우리, 우리, 우리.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넘어가, 넘어가.
문 열어, 주황색한테!
눈 짜? 넘어가.
야!
너 뭐해?
놔! 너 뭐해?
일로 와, 이리 와.
야, 주황색 엑스걸이야.
이리 오라고. 내, 내 뒤로.
아, 뭐 하냐고!
아니, 내 뒤로 오라고.
내가 뺏어왔어.
여기 왜 와? 열쇠 여기 열면 되는데, 이제.
내가 뺏어왔어.
내가, 내가, 내가 할게. 나와봐.
아.
어, 이 들어와.
내가 문 열었다.
<clears throat>
와, 이거 진짜 누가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아. 거리야?
저쪽이다. 나 백 퍼센트 확신했어, 지금.
아. 어, 뭐야?
와! 와,
어, 뭐야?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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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몸빵하는 거야.
야, 이거 재밌다.
야, 몸빵해, 빨리.
한 번에 쫘라라락 밀어야
야,
야, 몸빵해.
돼.
와!
한 번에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야, 이거.
와, 개멋있다.
계속 밀어. 계속 밀으라고.
와, 존나 귀여워.
계속 밀어.
우와.
계속 밀어. 노랑아, 너 뭐하니?
다시 줄 서보자. 다시 줄 서보자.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해본다. 주황이부터 let's go.
감사합니다. 하지마.
할 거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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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이지. 바로 가 주황아.
주황이가 나 길 막혔어.
주황아 바로 가. 그렇지 바로 가 초록아.
네 능력이야 그게.
그래 바로 가 바로 가.
재능이야.
바로 가라고 이씨.
언제까지 남 찾으면서 할래?
바로 간다. 내가 했다 내가 했다.
오 nice nice nice.
아니 근데 이거 그냥 할 시간에 우리 빨리 인천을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올라가자마자
아유 저 노랑이 전현이 또 문제야.
뭐야 뭐야? 언제 죽었어?
뛰지 마봐. 어, 야 밑에도 버튼 버 눌러봐봐.
밑에도 버튼 있는데?
어? 어? 뭐야?
야, 나 간다. 어, 잠깐만.
우와.
아이씨, 비켜 빨강아.
세계관이 너무 커.
우리 우리 눌렀어?
어?
버튼.
그러니까 여기도 또 뭐가 생- 어, 야 내 쪽에 한쪽 와야 한 명 와야 된다.
아, 여기?
주황아. 어. 아니 주황이 려라 왼쪽으로 가라고.
야, 우리 데이트하자.
주황아.
데이트하자. 고개 돌려봐 키스하게.
주황이. 주황아. 진짜 뒤지고 싶냐? 니 캠 꺼버린다. 빨리 왼쪽으로 가. 내가 가볼게.
아, 이빨. 오! 오, 잘 들어간다.
나이스.
오! 오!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어, 됐다.
어, 너네랑 게임하면서 승모근이 일 센티미터는 더 잘한 것 같아.
그래, 내일 주사 맞으러.
이거 되게 쉬운 거래 지금.
아, 진짜? 어, 어 뭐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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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나 죽었다.
벌레 닫지 마.
있네.
애벌레 빨로 봐.
애벌레.
아씨.
봐드릴게요.
맨날.
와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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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야,
가. 한 사람씩 가자, 한 사람씩.
가, 가.
그러고 끄는 거야 앞에서 첫 그 노란색이 노란색부터 앞으로.
하나, 둘, 셋.
가자.
진짜. 아씨, 개 무거운 년들가 아니라. 아, 진짜.
야, 나, 야, 야, 얘들아, 나 좋은 생각 났는데, 이거 다 죽은 다음에 새로 태어나잖아.
근데 바로 뛰어?
아, 그때 아무도 움직이지 말아봐. 다 죽어봐, 그냥. 다 죽으라고. 그리고 아무도 움직이지 말아봐. 노랑이만, 아이씨.
다 죽어, 다 죽어.
움직이지 말라니까.
노란색만 움직이래.
노랑이만 움직여. 그래, 그 초록이부터 뛰어.
아, 노랑이 최대한 붙어봐.
노랑아, 붙어봐.
붙어봐. 더 붙어봐.
됐어. 야! 야! 안 돼.
야, 방법은 되게 좋아.
봐봐, 파랭아, 너 빨리
빨리 뛰어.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그렇지, 그렇지!
계단 이상해. <laughs>
계단 제대로 해봐.
계단, 음, 내가 밑에.
아니, 가면 안 된다니까. 노랑이 씨불려나. 어, 됐네?
있잖아, 씨불려나.
어, 되네. 미안해.
힘으로 하는데, 씨발요. 힘 좀. 야, 도희야, 빨리
여기 난무하다.
야, 도쪽이 씨불려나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오라고, 주행이잖아.
그래, 이 주, 주황색년아.
아니, 이 정도면은 그동안 쌓여왔던 것을 지금 화풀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죽여버릴 거야.
아, 잠깐만. 얘들아, 우리 육 라운드 깨기로 했는데 반절의 시간 동안 일 라운드를 깼거든?
어떡해?
그냥 빨리 인천을 가자.
아이씨.
아니면은 빨리 맞추던지.
빨리 와.
계속 시끄럽다.
지금 말이 많은 김도희가 엑스걸입니다.
왜죠?
네, 서리야, 서리야. 도희가 지금 나, 나, 내가 자꾸 자기를 지목해서
왜 노인정이죠?
아, 누군가로 자꾸 몰아가는 게 수상합니다.
그렇다는데.
자기는 눈치 빠르다면서.
아니, 그리고 도희가 게임을 못하던 애가 아니야. 쟤 서든에다가 스킨에다가.
아, 이거 처음 해봐, 게임!
아,
아, 삼 대 이라고. 그럼 도쪼기가 제일 과반수로 맞네요. 도쪼기로 하겠습니다.
음.
아, 몰라. 일단 도희가 뽑혔어.
도희야 씨팔년아 아가를 왜
안녕하세요.
아, 맞았다!
그렇게
맞았다!
뭐야? 뭐야?
네.
다 됐다, 맞았다. 도도희 맞대!
예!
예!